네, 안녕하세요. 혼자 사는 사람들을 연출한 홍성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감독, 아, 네. 네, 오늘 이관에는 또 관객분들 많으시네요. 맞아요. <laughs> 너무 이제 이렇게 날씨 좋은 주말에 영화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이 관에 어, 저희 영, 저 영화 영어 자막 번역? 김재민 번역가님 계시다고 제가 들었는데 제가 직접 뵌 적이 없어서 혹시 한 번만 손 들어봐 주실 수 있으신가요?
부끄러워지네.
<laughs> 네, 너무 좋은 번역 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네, 성함을 여쭤봤고요. 어, 저희 영화 어, 독립영화여서 좀 작고 하지만은 되게 진심 담아서 저랑 우리 배우님들이 너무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독립영화는 또 입소문이 생명입니다. 여러분 어, 가셔서 별점 많이 높게 높게 눌러주시고 좋다고 너무 재밌는 영화라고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혼자 사는 사람들에서 진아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 첫 장편 영화기도 하고 감독님의 첫 장편 영화기도 한데 이렇게 개봉하게 되어서 그래서 관객분들도 만나고 요즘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저녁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진 역의 정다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렇게 날 좋은 날 같이 무대 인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많은 깨달음이 있는 영화니까요. 어, N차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성훈 역을 맡았던 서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영화 아, 재밌게 보셨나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뭐 독립영화 뭐 처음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이런 다양한 어쩌면 다양성 영화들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객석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가능한 거거든요. 오늘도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화 보시고 그 영화 평도 많이 남겨주시고 뭐 이렇게 좋은 얘기도 그리고 뭐 좀 뭐 이렇게 어, 조언적인 얘기도 얼마든지 올려주시면 저희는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대신 평점은 십 점으로 통일하시는 걸로요. <laughs> 네. 아무튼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어, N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저희 한꺼번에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아, 예, 포토콜 한번 받아야죠. 이렇게 사진이 많으신데요. 네. 네, 그럼 살짝 좌측 먼저 봐주실까요? 네. 좌측. 네, 배포 카메라도 좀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삼 종 세트 가겠습니다. 삼 종 세트 하트 먼저. 하트. 하트. 네. 네, 하트고요. 그다음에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일 인분. 네. 가운데 쫙 가운데 보시면서 네, 똑같이 하트. 하트. <laughs> 파이팅.
화이팅!
일 인분. 감사합니다. 한 번 보시면 안 돼요. N차 부탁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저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홍성표 화이팅!
감사합니다.
홍성표 화이팅!
감사합니다.
친구!
아!
홍성표 친구!
아, 아버님 감사합니다.
어이. <laughs> 박성길이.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박씨요, 박씨. 예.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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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세요. 그분들이 오세요.
이쪽으로 나가시면.